우희왕님 사연입니다. 속옷만 입은 여자 귀신. 예전에 나와 똑같은 모습을 한 귀신 사연을 썼던 스물아홉 살 여자 사람입니다. 저희 이야기들을 딱히 주위에서 믿어주는 것 같지도 들어주는 것 같지도 않아 이곳에 주절주절 일기처럼 쓰는 게 마음이 편해져 그냥 써보려고 합니다. 강화도에서 제 모습과 똑같은 귀신을 보고 약 이 주 정도 후의 일입니다. 저는 서울에, 남자친구는 파주에 살고 있어 제가 파주로 가서 늦은 시간 데이트를 하는 경우엔 숙소를 잡아 숙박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날도 신촌에 숙박을 예약해두고 늦게 들어와 잠이 들었습니다. 저는 잠귀도 밝아 예민한 편이라 약 삼십 분 정도 설잠이 들었다가 새벽 두세 시 정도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화장실에 불을 켜놓고 자고 있었는데 화장실 문이 유리문에 중간중간 반투명 필름지가 붙어있어 실루엣 정도는 보이는 모습이었죠. 자다가 깨서 몸을 돌려 화장실 쪽을 보았는데 어떤 여자가 알몸으로 몸의 반만 문 쪽으로 내놓고는 그 반투명한 유리 사이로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충 보아도 키도 저랑 비슷하고 몸도 제 몸과 비슷했습니다. 눈이 마주쳤는데 저도 그냥 빤히 쳐다보고 있었고 그 여자가 무섭다기보다 무언가 수줍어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서로 목소리로 말을 하지 않았지만 그 여자의 눈을 보고 있었는데 음성이 아닌 제 머릿속에서 울려 퍼지는 듯한 소리가 느껴졌습니다.
이리 들어와서 같이 목욕하자. 같이 씻자.
그런데 그 순간들이 체감상 이십 분 정도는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순간 드는 생각이 저 여자, 강화도에서 보았던 그 여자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몸을 일으켜 화장실을 다시 보니 그 여자는 사라지고 없더군요. 그렇게 찝찝하게 이 생각 저 생각을 하다 잠이 들었고 그 뒤로 한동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삼 주 전인가 잠을 자다가 한 시쯤 깼습니다. 부스스 깬 것이 아니고 정신이 또렷해지며 확 깨어났죠.
그리고 시간을 보려고 옆에 두었던 핸드폰을 찾으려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런데 목 위로 얼굴도 없고 하반신도 없이 목부터 골반 정도까지만 있는 여자가 옆으로 서서는 속옷만 입고 있었습니다. 무섭다기보다 음? 갑자기 뭐지 하는 생각에 핸드폰을 찾아 화면을 켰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니 여자는 없어졌고 뜬금없이 저 여자는 뭔가 싶은데 또 낯설지 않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순간 강화도와 신천에서 보았던 그 여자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사라졌으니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다시 잠들려고 유튜브를 켰죠. 저는 조용하면 잘 잠들지 못해 항상 다큐멘터리나 애니 같은 영상들을 작은 소리로 틀어두곤 화면을 덮어놓고 자는 편입니다. 그래서 영상 중에 지금은 잘 기억나진 않지만 무슨 음식과 관련된 다큐였던 것 같습니다. 작은 소리로 해두고 화면을 엎어놓은 뒤에 눈을 감았는데 다큐 내용 중 여자의 말소리가 들리더니 갑자기 여러 명의 여자 웃음소리가 웃겼을 때의 웃음소리가 아닌 기괴하게 웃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뭔가 싶어서 다시 핸드폰 화면을 보았지만 영상은 제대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뭔가 문제가 있구나 싶어서 다큐를 끄고 아따맘마라는 애니 영상을 켜두고 다시 눈을 감았습니다. 애니 중 여학생인 아리가 학교에서 학교 친구들과 조근조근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또 갑자기 여자 여러 명이 큰 소리로 웃는 소리가 났고 저는 놀라서 다시 화면을 확인해 보았지만 영상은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물론 여자아이들이 많이 나오는 장면도 아니었고요. 그냥 포기하고 영상을 끄고 잠이 들었고 다음날 일어나 이것저것 영상들을 켜보았지만 핸드폰은 멀쩡했습니다. 신기하기도 하고 핸드폰이 고장난 줄 알고 고치러 갈 생각에 짜증이 난 채로 잠들었었는데 고장난 게 아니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친구들에게 어제 있었던 일을 말했더니 이런 반응이었습니다. 듣기만 해도 무섭다, 야. 아니 근데 핸드폰 고장 안 났다고 좋아하는 네가 더 무서워. 아니, 핸드폰 고장나면 돈 많이 나오잖아.
그렇게 해프닝으로 넘어갔지만 그 후로 무언가 찝찝함이 남아있습니다. 강화도에서도 신촌에서도 그리고 이번에도 그렇고 왜 자꾸 젊은 여자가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크게 사고가 난 이후로부터 종종 이런 일이 생기니 영안이라고까지 할 건 없겠지만 무언가 이상한 일이 생겨난 듯 합니다. 하지만 굳이 많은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것이 꼭 좋은 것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아 부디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으면 합니다. 사실 이제껏 집 밖에서만 보는 경우라 집은 편하고 안심이 되었는데 이젠 집에서도 보게 되니 조금은 불안해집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섭님 방송을 통해서 이런저런 사연들도 많이 들을 수 있고 제 삶에 작은 재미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